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예, 오늘은 그 헝가리 국제 결혼에 관해서 아, 제가 좀 자세하게 소개를 드리고자 합니다. 헝가리 국제 결혼은 사실상 뭐 여러분들이 잘 아시다시피 대한민국 국민이 헝가리에 가서 어, 살려고 이렇게 국제 결혼을 하는 경우도 있고, 또 헝가리 국민이 한국인 배우자를 만나서 한국에서 어, 생활을 하려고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자, 아무튼 어떤 경우이든 간에 에, 좀 설명을 드린다면, 헝가리 쪽에서 가서 살고자 하는 한국인 배우자는 여성분이 조금 더 많고요. 아울러서 한국에서 헝가리 분이 살고자 하는 분도 여성이 좀 더 많습니다. 물론 반대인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헝가리 국민들과 한국의 국민이 같이 결혼을 한다면 아, 상당히 뭐 좀 멋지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도 해봅니다만은, 그 얼마 전에 헝가리에서 헝가리 여행을 갔던 아, 한국 국민이 에, 그 피해를 본 경우가 있죠. 어, 배가 뒤집혀 가지고 어, 뭐 사망한 사건도 있었는데, 자, 아무튼 그 사건은 그 사건이고 그거에 관계없이 오늘은 제가 설명을 몇 개 드리고자 합니다. 아울러서 그 헝가리 국제 결혼을 하고자 하는 분들이 굉장히 문의가 많습니다. 질문이 굉장히 많고, 거기에 따라서 어, 제가 무료로 상담을 해드리면 어, 이것을 뭐 고마워하는 것이 아니라 뭐 사람을 주로 이용만 하는 이러한 경우가 굉장히 많죠. 아무튼 그것은 뭐 본인 생각이고, 제가 할 도리는 정보를 자세하게 알려드리는 것, 뭐 그것이 최고의 상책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만은, 예, 아무튼 좀 더 좋은 정보를 여러분들께 전달하고자 지금 다시 한번 방송을 하게 되는 겁니다. 우선 그 헝가리에서 결혼 수속은 굉장히 좀 까다롭습니다. 한국에서 먼저 하는 것보다. 어, 그 이유는 이제 헝가리에서 그 절차가 한국보다는 좀 더 까다롭기 때문이고요. 한국에서 결혼하는 절차는 까다롭질 않습니다. 이제 헝가리에서 어, 받아오는 것은 미혼증명서 하나죠. 미혼증명서 하나. 예. 그런데 미혼증명서를 그 영문과 함께 원본에 이제 그 출력이 되어 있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은 영문으로 따로 번역 공증을 할 필요가 없고 이미 영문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원본에다가 헝가리 외교부에서 아포스티를 받으면 됩니다. 예, 그것과 헝가리 배우자의 여권을 한국으로 보내서, 예, 한국에서 혼인신고를 하게 되는데요. 이것을 이제 한국에서 어, 한국어로 번역하고 번역자 확인을 하고 그렇게 이제 하는 절차가 있습니다. 뭐 대부분 이제 간단한 절차이다 이렇게 생각하실 수가 있겠지만은 뭐 그리 쉽게 간단한 것만은 또 아닙니다. 원칙상으로 하기 위해서는 여러분들이 한국의 혼인광, 혼인신고서를 양식을 헝가리로 보내서 헝가리에 있는 배우자가 그 한국인 배우자란에 자기의 성명과 사인을 해야 됩니다. 근데 한국에서 이제 대부분 분들이 좀 유용하게 하기 위해서 그냥 헝가리 배우자의 이름을 한글로 도장을 새겨서 그냥 찍는 경우가 있습니다. 근데 원칙상은 헝가리 배우자가 거기다가 사인을 하는 것이 맞는 거죠. 예, 아무튼 이러한 그 서류들이 오고 가고 하는 사항도 있고, 예, 그 다음에 이제 한국에서 그 혼인신고를 하려면 헝가리에서 가져온 이 서류를 그냥 구청이나 시청에 갔다가 접수를 하게 되면 이것은 혼인 성립 요건 구비 증명을 하지 못한 상태가 되는 겁니다. 다시 말씀드린다면은 이 서류를 한국에 주재하는 헝가리 대사관에서 혼인 성립 요건 구비 증명을 받아야 되는 거죠. 예, 아무튼 뭐 서류를 준비하는 과정은 그렇다는 거고요. 이 서류가 문제가 아니고 사실상 위장결혼 같은 느낌이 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뭐냐면 한국분의 능력이 전혀 되지 않는 겁니다. 그리고 어, 그러한 관계도 어, 다시 말하면 헝가리에서 오고자 하는 분의 헝가리에서 오고자 하는 분의 학력 차이라든가 또는 그 수준 차이라든가 이런 것이 너무 나는 경우가 있을 수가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 사증 심사를 청구한다고 하더라도 그 조사 과정에서 어, 혼인, 혼인의 진정성을 의심받아 비자를 거부당할 확률이 매우 높게 나타나고 있는 거죠.
아울러서 그 반대로 한국인 배우자가 헝가리에 가서 거주하면서 살고자 할 때는 그러한 소득 요건이라든가 혼인의 진정성이라든가 이런 것은 헝가리에 있는 에, 헝가리의 이미그레이션, 예, 출입국에서 이것을 그 관리하기 때문에 거기에서 조사를 거쳐서 아주 엄밀하게 조사를 하죠. 조사를 거쳐서, 어, 비자를 변경해 주는데요. 기간이 상당히 걸립니다. 뭐 아일랜드라든가 이런 나라들도 보편적으로 삼 개월 정도의 기간이 걸리기도 하죠. 예, 아무튼 이제 헝가리도, 어, 이러한 정도는 좀 까다롭게 한다. 그것은 저희 나라에서도 마찬가지지만은 위장결혼이라든가 또는 위장, 위장결혼이 아니더라도 결혼을 빙자해서 한국에서 일하고자 하는, 다시 말하면 돈을 벌고자 하는 그러한 생각으로 한국인 배우자를 이용할 경우가 많이 있기 때문이죠. 실질적으로, 어, 저희가 뭐 서류를 하다 보면 그러한 경우가, 어, 발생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그러한 경우 나중에 이제 뭐 적발이 되셔서 뭐 벌금도 내고 또 강제 출국도 당하시고 이런 경우들을 많이 봐왔습니다. 자, 아무튼 오늘은 헝가리 배우자와 한국 배우자가 결혼을 한다면, 한국에서 살려고 한다면 한국에서부터 혼인신고를 하는 것이 좋겠다. 반대로 헝가리에서 살려고 한다면 헝가리부터 혼인신고를 하는 것이 좋겠다. 이 설명을 드리고자 하는 겁니다. 그래서 한국에서부터 혼인신고도 가능하고 헝가리에서부터 혼인신고도 가능하다. 예, 이거고시요. 이거죠. 다음에는 이제 매우 중요한 문제로 이렇게 이제 양국의 혼인신고가 됐다면 이 혼인신고가 된 상태에서, 어, 배우자 초청을 해야 되겠죠. 한국에서 거주하려고 할 때, 이때는 이제 배우자 초청 서류가, 어, 기타 다른 나라의 초청 서류와 동일합니다. 다만 이제 동일하다고 하더라도 좀 더 까다롭게 심사를 할 수도 있는 것이고 또 그렇지 않게 심사를 할 수도 있는데요. 아, 이 중에서 뭐 중요한 것은 이제 건강검진서, 국제결혼용 건강검진서, 그 다음에 신용정보 조회서, 그 다음에 범죄 경력 조회서, 예, 이것인데요. 범죄 경력 조회서는, 어, 지금은 발급받아서 첨부하지 않아도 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것은, 어, 한국 대사관, 각 나라에 나가 있는 재외 공관이죠. 여기에서 경찰청으로 조회, 조회를 해서 그 협력된 에, 경찰청에 그 의뢰를 해서 거기에서 이제 통보가 간 그러한 그 자료들을 가지고 심사를 하기 때문에 직접 여러분들이 제출하는 것은 하나가 줄어든 셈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그 비자 서류를 작성하는데 굉장히 이제 까다롭고 하기 때문에 자칫하면 그 혼인의 진정성의 의심, 그 다음에 소득의 의심, 그 다음에 기타 자료의 의심으로 인해서 불허 처분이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 불허 처분이 됐을 때는 그 불허 처분이 된 그 이튿날부터 육 개월이 지나야만 다시 비자 신청, 사증 신청을 할 수가 있는데, 이때는 전체적인 서류를 다시 준비해서 접수를 해야 합니다. 육 개월 기다리는 것도 좀 까다롭지만 다시 또 모든 서류를 이제 준비한다는 것이 굉장히 까다롭습니다. 그 이유는 육 개월이 지나게 되면 건강검진서도 다시 받아야 되고요. 건강검진도, 그 다음에 물론 신용조회도 다시 발급받아야 되고 기타 모든 서류들을 다시 받아야 됩니다. 왜냐하면 기타 서류는 삼 개월간 유효기간이 정해져 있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면 혼인관계, 가족관계, 뭐 기본증명서, 주민등록등본, 인감증명서, 뭐 기타 그 부동산 등기부 등본이라든가 이런 갖가지 서류들이 대부분의 그 유효기간이 삼 개월을 넘지 않기 때문이죠. 다만 삼 개월을 넘을 수 있는 것은 건강검진서가 육 개월인데 건강검진서도 제출하려도 육 개월이 넘었기 때문에 다시 건강검진을 받아서 제출하는 방법밖에는 없다. 예, 그래서 또 돈이 들어가는 거죠. 자, 아무튼 이런저런 이유 때문에 불허 처분을 받으면 굉장히 어려운 점이 발생한다는 것이죠. 예. 예, 제가 아는 어떤 분들은 그 소득이 준비되지 않아서, 어, 약한 그 이 년간에 걸쳐서 준비가 돼서 들어온 적이 있는데요. 배우자가 한국에 입국해 한 적이 있는데 그럴 경우에 굉장히 고생을 하십니다. 그래서 이러한 문제도 준비를 잘 해야 되겠다. 이 설명을 이제 드리고 싶어서 제가 방송을 하게 됐습니다.
이제 뭐 지난해인가요? 헝가리 배우자와 결혼을 하겠다고, 아, 어느 지역이라고 말씀은 드리지 않겠습니다만 어느 지역에 계신 분이 와서 자세하게 묻고 갔는데 그 이후에 어떻게 됐는지 모르겠어요. 금년에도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질문을 해주셔서 답변을 드렸는데, 예, 아무튼 잘 되시기를 바라겠고요. 어, 이 서류들을, 어, 뭐 혼자 하실 수가 있다면 혼자 하시는 것도 굉장히 좋은 일이죠. 아무튼, 어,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이제 비자 서류, 사증 심사 서류는 굉장히 주의를 해서 작성을 하시고 거기에 따른, 어, 조사가 철저하게 이루어지기 때문에 여기에 따른 그 준비를 철저히 해야 되지 않겠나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만약에 이것이 이제 위장 결혼이라든가 또 뭐 그런 면이 있습니다. 제가 보면은 여성분들, 외국의 여성분들한테 돈을 한국 사람이 받고, 한국 배우자가 받고 그 결혼 등록을 해서 나중에 그것이 뭐 위장 결혼 이런 걸로 그 적발이 돼가지고 뭐 공전자 불실 게재, 기재죄 이런 항목 등으로 처벌을 받는 안타까운 사연들을 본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러한 경우에 시달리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는 정말 진정성 있는 결혼이어야 되지 않겠느냐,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한국인 배우자와의 에, 나이 차이 또는 재산이 없는데도 불구하고 소득을 억지로 맞추려는 분, 뭐 이러한 분들을 보면 위장결혼이 아닌가 하는 의심을 하지 않을 수가 없는 경우도 가끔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 결혼은 상당히 그 중요하기 때문에 정상적인 결혼이어야 함은 물론이고요. 그 결혼이 거짓이거나 이럴 경우에는 심사를 철저히 하기 때문에 적발될 확률이 매우 높다. 예, 그렇게 생각을 저는 하고 있습니다. 뭐 헝가리의 분들은 아마 그런 분들이 없으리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 그러나 이제 그 뭐 다른 나라 분들은 가끔 그런 것이 적발이 돼서 많은 그 안타까움을 어, 자아내고 있는 겁니다. 자, 아무튼 헝가리 배우자와의 국제 결혼. 여러분들이 그 결혼이 문제가 아니고 결혼을 하면 어떻게 잘 사는가, 이것이 문제가 될 것 같습니다. 우선 그 제가 볼 때는 헝가리 배우자분이 영어를 잘하신다면 한국인 배우자가 영어를 어, 어지간히만 해도 좀 우선 소통할 수 있고, 또 헝가리 배우자가 한국어를 공부하셨다면 아주 뭐 금상첨화이겠죠. 또 한국인 배우자가 헝가리어를 공부했다면 이것은 더욱 좋은 일일 것 같고요. 그래서 그 언어가 면제되는 경우가 있는데요. 면제되는 경우는 한국인 배우자가 헝가리어를 잘하면 면제가 됩니다. 또는 헝가리 배우자가 영문 학과를 나왔다든가 영어 학과를 나왔다든가 또는 영어를 잘 하실 수 있고 토익이 몇 점 이상, 또 한국인 배우자가 토익이 몇 점 이상이라든가 뭐 이러한 그 자격증을 가지고 있을 때는 언어에 관한 것은 헝가리 배우자가 토픽을 일 급 이상을 받지 않더라도 한국에 입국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제삼 국에서 한국인 배우자와 헝가리 배우자가 헝가리와 한국이 아닌 다른 나라에서 어, 같이 오랜 시간 동안 생활했다면 그것도 면제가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면제되는 항목도 여러 가지가 있으니까 여러분들께서 궁금하신 점이 있다면 맨 마지막 제 방송 끝에 나가는 전화번호로 전화를 주셔서 확인을 해보시면 여러분들이 좋은 정보를 얻어갈 걸로 생각이 됩니다. 지난해에 그 헝가리 국제결혼에 대해서 방송을 한번 한 적이 있고요. 올해 들어서는 처음입니다. 많은 분의 질문에만 대답을 했지 실제로 방송은 하지는 않았습니다. 네, 헝가리 배우자와 결혼을 하신다면은 좀 넉넉한 마음을 가지고 어, 여유 있게 이렇게 자세하게 알아보시는 편이 좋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너무 조급해 하시고 이러다 보면 뭐 실수도 하시고 또 어려움이 발생될 수 있으니까 제 생각에는 좀 주의를 해서 어, 이렇게 자세한 내용을 알고 어, 임하는 것이 좋겠다 이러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냥 얼굴만 예쁘다고, 또 남성인 경우엔 얼굴만 잘생겼다고 이렇게 생각하고 어, 결혼을 하신다면 그것도 어, 나중에 또 후회할 일도 생길 수가 있기 때문에 자세한 내막, 어, 헝가리의 뭐 풍습이라든가 문화 또는 역사, 어, 그리고 그 나라의 뭐 종교라든가 또는 학문이라든가 뭐 여러 가지 예, 정치, 경제, 사회, 문화, 예술, 과학, 기술 뭐 이런 것들도 좀 알아두는 것이 굉장히 좋지 않겠나. 또 상대국에서도 한국에 대해서 좀 자세하게 좀 알고 있는 것이 좀 좋지 않겠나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뭐 어쨌든 나중에는 알아지겠지만은 어, 처음부터 모르고 이제 결혼을 하게 되면 그 많은 분들이 뭐 싸움을 자주 하시더라고요. 외국 결혼하신 분들이. 물론 한국 분들끼리 결혼해도 굉장히 뭐 싸움을 처음에는 많이 합니다만은 외국 분들과 결혼한 경우에도 그러한 경우가 많이 발생되고, 그것을 이제 수습하기 위해서는 통역을 불러놓고 또 거기에 따라서 이제 한국의 문화 또는 한국의 풍습 또는 한국의 언어 뭐 이러한 것들을 이해시키고 이러다 보면 시간도 많이 가고 또 본인들도 고생을 많이 하게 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한국인 배우자도 미리 이러한 경우를 대비해서 공부를 해놓는 것이 좋습니다. 상대국 배우자만 한국어를 공부하라 그러고 본인은 할 줄 모르면 무시당하는 경우가 발생되는 경우가 종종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아무튼 여러분들이 그러한 생각을 가지고 있다면, 또 헝가리 배우자와 결혼을 꿈꾸고 있다면, 이는 한 번쯤 여러분들이 충분한 상담을 거쳐서 좋은 정보를 가지고 결혼에 임하는 것이 좋지 않겠나 생각을 해보면서 오늘 방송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대단히 고맙습니다. 코로나 바이러스 다 같이 주의를 해서 전파되는 일이 없도록 해야겠습니다. 대단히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